자, 이민호 선수 우승, 축- 우승 축하드리고요. 대회 엠브이피로 뽑히셨는데 기분이 지금 어떤가요?
가장 좋아요.
본인이 엠브이피에 선정된 이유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는지.
팀에 팀들이 잘해줬고 패스도 잘 주고
네. 오늘 경기에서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화도 안 내고 열심히 했어요.
어, 네 번째 질문으로는 결승전에서 붙은 상대팀과의 경기 중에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어떤 거였는지.
아, 서울 당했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전체적인 경기 내용 중에 팀이, 우리 팀이 가장 잘했었던 부분이 뭐였는지.
끝까지 열심히 하고
오늘 경기를 우승으로 이끌어주신 코치 선생님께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구도 잘 가르쳐 주시고 감사합니다.
응원하고 계실 저희 부모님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아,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